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제가 테슬라는 영상으로 거의 한 달 전쯤 말씀드리고 처음 다루는 것 같아요. 당시 265달러 찍고 내려오는 상황이었고 역헤드앤숄더와 넥라인 돌파에 따른 대응 강조드렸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최근 테슬라가 다른 M7 주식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8월 5일 저점부터 약 30% 이상 반등했지만 테슬라는 10% 선에서 그쳤어요. 그만큼 시장에서 모멘텀을 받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죠. 그간 테슬라는 트럼프 정치 테마주로서의 모멘텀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이 트럼프를 역전하면서 이러한 모멘텀이 사라져가고 있다고 봐요. 실제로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트럼프를 인터뷰하기도 했고요. 뉴욕타임즈는 트럼프와 머스크가 브로맨스를 보였다고 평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친분이 두터워 보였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러셀의 모멘텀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 테슬라의 큰 흐름은 당연히 나스닥을 따라갔었어요. 그러나 최근 일주일간 테슬라는 러셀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민감한 테슬라 특성상 러셀 움직임을 따라갈 때도 있었지만 이렇게 노골적으로 비슷하게 움직였던 적은 없었어요. 시장에서는 테슬라를 거의 중소형주 취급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문제는 러셀이 쉽사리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겠죠. 최근 경기 데이터가 다시 강하게 나오면서 어느 정도 침체에 대한 우려를 희석시켰다곤 하지만 여전히 리스크는 잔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참여자들은 펀더멘탈이 불안한 중소형주에서 돈을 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당분간 러셀의 모멘텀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일봉입니다. 한 달 전부터 말씀드린 역헤드앤숄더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최근 저점 왼쪽 숄더와 비슷한 구간에서 형성을 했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오른쪽 숄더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저번 달 거래량 동반한 의미 있는 바잉이 들어오면서 정배열로 전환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다시 저점에서 매수 기회를 찾아 매수하면서 주가가 반등하는 시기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형성되는 게 오른쪽 숄더예요. 최근 한 달만 보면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어요. 물론 최근 하락 자체가 시장 전체적인 영향이 커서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하락세가 둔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테슬라 거래량 증가하는지에 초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헤드앤숄더와 반대로 역헤드앤숄더에서는 패턴이 완성될수록 거래량이 증가되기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조만간 거래량 동반한 변동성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요. 이유는 이동평균선 수렴 때문인데요. 일봉 기준으로 이동평균선 보시면 극한으로 수렴한 상황입니다. 이평선은 간격이 벌어질 시 다시 한 곳으로 모이려는 습성이 있어요. 이때 한 곳으로 모인다면 이를 수렴 구간이라 합니다. 횡보하는 구간이라 볼 수 있겠죠. 큰 방향을 결정짓기 직전에 보통 수렴해요. 여기서 수렴 지속기간에 따라 발산할 때 에너지도 더 크고요. 주가가 한 번에 수직으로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상승 중에는 한 번 눌렸다 가거나 아니면 횡보 후 이평선 수렴을 통해 힘을 응축한 뒤 발산하면서 올라가요. 반대로 하락하는 중에도 횡보하거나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평선이 수렴하는 포인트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평선 자체만 보면 후행성이지만 이평선의 수렴과 발산은 선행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만 단순히 이평선 수렴만으로 진입 판단을 하는 것은 매우 리스크가 커요. 변동성을 예측할 수 있는 거지 위아래 방향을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가 여기서 하방으로 발산한다면 제가 보고 있는 역헤드앤숄더 관점은 폐기되겠죠. 가능성 측면에서 보면 상방 발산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보지만 테슬라는 최근 정치 테마주로서의 모멘텀을 받고 있기에 변수가 있고 하방 발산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실제로 저번 달 제가 테슬라 관련 영상을 올렸을 때 맹목적인 상승을 보는 분들이 계셨는데 변동성이 예상되는 구간에서는 방향을 확실히 확인하고 진입하는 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가격으로 보면 이번 주 하방으로는 200달러, 상방으로는 21선 고려해서 215달러 돌파 체크할 생각입니다. 하방으로 발산한다면 강도에 따라 전저점도 try 가능하다고 보여요. 상방 발산한다면 테슬라 진입과 함께 넥라인 돌파 체크할 생각이고요. 조만간 변동성이 예상되니 참고해주시고 방향에 맞는 대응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